2023년이 이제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쌍용2동 행복키움지원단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올 한해에는 동장님도 바뀌고 우리 주방도 바뀌었어요. 다사다난했지만 행복했던 1년의 기억을 꺼내봅니다.
남과여 나 없이 괜찮니 너 죽기 아니면 까무러칠 줄 알았어, 미칠 줄 알았어, 지칠 줄 알았어. 그리워 너 미워 근사했고 감사했고 자기야 자기야 밤새 했고 이젠 오래돼버린 한 조각 조각이 나도 너무나서 하도 오래된 일이라서 나도 사는 게 바빠서 그만 맘에도 없는 말 그만 숨어서 한숨만 그만 우리 함께 했던 날 나만 미쳐가는 걸까.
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야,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그래 그래 눈동자여. 그래 그래 이젠 안녕.
달빛 아래 타오르던 붉은 입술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
Yo, 같이 배 on the 베개에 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쌍용2동 맞춤형 복지팀 최윤지입니다. 제가 1월자로 이제 주민복지팀으로 옮기게 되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맞춤형 복지팀 와서 제가 신규로 첫 발령받은 거라 아는 게 많이 없었는데 행복키움지원단 위원님들 덕분에 일을 금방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팀을 옆으로 옮기게 되었지만 쌍용 이동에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오며 가며 이제 위원님들 마주칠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주치게 되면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2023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4년 새해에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맞춤형 복지팀 남미연입니다. 제가 쌍용 이동으로 발령받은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년이란 시간이 흘러서 제가 이제 동남구청 주민복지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행복키움지원단 업무를 맡은 건 1년 남짓 되는데요. 그동안 행복키움지원단 업무 맡으면서 위원님들과 더 친해질 수 있었던 좋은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행복키움지원단 위원님들을 보면 김장이면 김장, 또 명절 때 전부치기 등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서 존경스러울 때가 많았는데요. 그래도 건강이 최고니까 늘 건강에 무리 가지 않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늘 큰언니 같이 잘 위해주고 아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마음 잊지 않고 그곳에 가서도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